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춘근 방송의 이춘근입니다. 오늘은 이탈리아의 경제위기 사례와 교훈, 베네수엘라와 그리스 정부 실패에 이어서 세 번째로 주요국의 경제 실패 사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탈리아는 최고 선진국들의 모임인 G7의 회원국입니다. Group of Seven, 즉 G7은 북미의 미국과 캐나다, 아시아의 일본, 유럽의 영국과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등 7개의 국가입니다. G7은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가는 경제 대국들이자 선진국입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이탈리아는 국가 부채와 남유럽 재정위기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남유럽 재정위기를 겪고 있는 PIGS 국가들, 즉 포르투갈과 이태리, 그리스, 스페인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인구는 약 6,060만 명이고 면적은 우리나라의 약 3배입니다. 이탈리아는 세계 8위, 유로존 3위 경제대국이지만은 높은 정부 부채와 만연한 지하경제, 높은 단위 노동 비용과 잘 사는 북부와 낙후된 남부의 갈등 등으로 유로존의 약한 고리로 불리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총생산, 즉 GDP 대비 정부 부채 비율은 약 135%로 유럽 주요 국가 중에서 최고입니다. 2008년 금융위기와 2011년 남유럽 재정위기 때 다른 유럽 국가보다도 더 큰 피해를 입은 이유입니다. 이로 인해서 2019년 기준 GDP가 금융위기 직전은 2007년 수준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2011년 1인당 실질국민소득 역시 약 20년 전인 2007년보다 낮습니다. 이태리의 1인당 실질 산출량은 구매력 평가 기준으로 했을 때 2002년에서 2011년 연평균 마이너스 0.3% 역성장했고 이후 2014년까지 마이너스 성장을 보여서 2014년 마이너스 0.5%를 기록했고 이후 최근까지 상당히 낮은 플러스의 성장률을 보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금년 COVID-19란 대형 악재를 만난 이탈리아 경제가 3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을 이어갈 가능성이 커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춘근 방송 41회차에서 COVID-19에 따른 이탈리아발 금융위기 우려를 설명한 바와 같이 의료 여건도 좋지 않습니다. IMF 통계에 따른다면 2019년 이탈리아의 경제 성장률은 유로존의 경기 회복 둔화와 미중 무역 분쟁 심화, 브렉시트 등 대외적 불확실성과 함께 산업 생산 약화 및 정치 불안 등 대내적 요인으로 성장이 급격히 둔화되어 0.3%의 경제 성장률을 보였습니다. 금년 즉 2020년 경제는 코비드19의 영향으로 전년비 마이너스 9.1% 역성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2019년 이탈리아의 1인당 GDP는 30,942달러로 우리나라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이탈리아 은행권은 국채의 25%를 보유해서 정부 재정이 흔들리면 줄도산 위기에 처할 수가 있습니다. 프랑스, 스페인, 벨기에에도 이탈리아 국채를 대량 보유해서 이탈리아 위기가 이웃 나라로 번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탈리아의 은행들은 오랫동안 유럽에서 가장 취약한 금융기관으로 여겨졌는데 다른 유럽 은행들보다 완충자본은 빈약한 반면에 부실대출은 2배 이상 많고 이탈리아의 부채 2조 4천억 달러 중 약 4분의 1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탈리아 경제가 왜 이렇게 재정위기를 겪고 있는지 그 원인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째, 재정적자 누정에 따른 국가 채무 급증입니다. 이탈리아의 재정수지는 2017년에 GDP 대비 마이너스 2.4%이고 2019년에는 마이너스 1.3%, 2020년에는 마이너스 2.6%로 전망되고 있고 GDP 대비 국가 채무 비율은 2017년에 134.1%, 2018년과 19년 134.8%, 2020년에는 137% 정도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는 EU의 금고치인 60%를 2배 이상 초과하고 있고 유로존에서 그리스 다음으로 높은 수치입니다. 이태리는 국민연금과 의료, 교육 등 공공 분야에 과도한 사회복지비가 지출되었고 공기업 적자 보전과 지방자치단체 보조금 지급 등으로 공공지출이 확대되었고 공공부채의 지속 증가로 인한 이자 지불 부담으로 효과적인 경제정책을 추진하기가 어렵습니다. 이탈리아 정부는 최근 코비드19의 직격탄을 맞은 경제 부양을 위해서 1차로 250억 유로 규모의 긴급 자금을 풀었습니다. 여기에는 붕괴 위기에 처한 보건의료 서비스 지원과 영세 자영업자 및 임시해고 노동자 수입 보전 등을 위한 자금이 포함되었습니다. 이어 극빈층 생계비 지원과 기업의 은행 대출 보증 등과 같은 후속 대책이 뒤따랐습니다. 정부는 금년 4월 한 달 이상의 봉쇄 조치로 도산 위기에 빠진 영세기업에 대해 최대 1만 4천 유로 등의 내용을 담은 추가 부양책을 내놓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부 관계자는 재정적자가 이미 GDP 8%에 육박하는 상황이라며 새로 도입될 부양책이 시행될 경우 적자 규모가 최소 2%포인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우려했습니다. 경제계 일각에서는 이탈리아의 재정적자가 약 30년 만에 처음으로 GDP 대비 두 자릿수를 기록할 것이라는 비관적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미국계 투자은행인 골드만삭스는 최근 이탈리아의 2020년 재정적자가 GDP의 10%에 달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둘째, 제조업에 비해 관광산업의 비중이 가대하게 높다는 것입니다. 이탈리아는 제조업의 비중이 약 23.4%인데 중소기업 중심 산업구조로 인해서 규모의 경제면에서 국제 경쟁력이 약화되고 방만한 재정운영과 노동시장의 경직성, 인프라 취약 등으로 경제성장률이 낮고 고임금과 고실업, 고간접비용 등의 구조적 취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조업 비중이 유로존 국가 중에서는 다소 높은 편이지만은 관광산업의 비중이 너무 가대하게 높은 특징이 있습니다. 이태리 외화 수입의 1등 공신은 당연히 관광산업입니다. 이태리 전체가 로마 문화와 역사의 대유적지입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미켈란젤로 등 천재 예술인들이 남긴 고귀한 예술품들, 물의 도시 베니스, 로마 교황청, 원형 경기장인 콜로세움, 피사의 사탑, 피렌체와 산마르코, 밀라노의 대성당, 로마, 폼페이, 밀라노, 피렌체 등등 세계인 모두가 선망하는 관광 명소들입니다. 이태리 인구는 약 6,060만 명이지만은 관광객은 연간 6,500만 명에 이르러 이들이 이태리의 외화를 벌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도 과거 이태리의 섬유산업을 연구하기 위해서 밀라노와 꼬모, 피렌체, 로마 등에 여러 번 출장을 간 적이 있었는데 갈 때마다 로마 문화의 유적을 보고 감탄하곤 했습니다. 오늘의 이태리인들은 조상들이 이뤄놓은 문화 유적으로 먹고 산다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땀 흘려가며 열심히 일하려는 의욕이 약합니다. 우리 국민들이 서독에서 탄광 일과 간호사 일을 하고 중동의 떼약볕에서 노동하여 벌어들인 외화로 단시일 안에 세계적인 경제대국이 된 것과는 반대되는 길을 이태리가 걷고 있는 것입니다. 경제적으로 볼 때 관광 수입은 쉬운 수입이지만은 공급 가치 채널을 통한 경제 파급 효과가 약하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즉 제조업은 최종 제품을 생산하는 노동자 외에도 그 최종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원자재나 중간 단계의 경제 활동을 요구하기 때문에 제조업이 벌어들이는 1달러는 관광산업이 벌어들이는 1달러보다 경제적 파급 효과, 즉 economic impact effect가 훨씬 더 큽니다. 셋째, 에너지 수요의 대부분을 수입에 의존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재정 상황을 악화시키는 또 하나의 요인은 에너지 수요의 75% 이상을 외국으로부터 수입에 의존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 전력 요금 등이 상당히 비쌉니다. 선진 7개국 중에서 유일하게 원전이 없는 나라는 이탈리아입니다. 과거에는 4기의 원자력 발전소가 있었지만은 1987년 이후 폐기를 했습니다. 국제원자력기구인 IAEA의 프리스 통계에 따른다면은 금년 2월 말 전 세계 원자력 발전은 38개국에서 442기가 운전 중이고 정지된 기가 2기, 건설 중인 기가 52기 등 총 496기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운전 중인 원자로는 미국이 96기로 가장 많고 그 다음 프랑스가 57기, 중국이 48기, 러시아가 38기, 일본이 33기, 한국이 24기, 인도가 22기 등입니다. 유럽에서만 보면 프랑스가 가장 많고 그 다음 영국이 15기, 벨기에와 스웨덴, 스페인이 각각 7기, 독일과 체코 등이 각각 6기가 운행 중에 있습니다. 과거 원전 비중 축소에 나섰던 나라들도 최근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미국은 오바마 정부 때 이미 원전 건설 재개를 선언했습니다. 프랑스는 유럽형 3세대 원전 6기의 건설을 검토 중이고, 영국은 잉글랜드 북서부 지역에 차세대 원자로 3기를 건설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2003년 탈원전 선언 후 전력난에 시달리던 벨기에에서도 원전 수명을 연장하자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대만도 탈원전 정책을 2018년부터 폐기했습니다. EU 전체가 원자력 비중 축소해서 원자력 의존하는 쪽으로 방향을 틀고 있습니다. 남유럽의 재정위기를 겪는 국가 중에서 스페인 이외에는 원자력이 없습니다. 그리하여 에너지 수요의 상당 부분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것도 재정 적자의 한 요인입니다.
넷째, 이탈리아의 단위 노동 비용은 크게 높고 노동 생산성은 유로 지역 전체 평균에 비해 크게 낮다는 점입니다. 다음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단위 노동 비용도 유로 지역 평균치보다 훨씬 더 높았습니다. 반면에 옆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자본 수익이나 순투자는 유로 지역 평균치보다 훨씬 더 낮았습니다. 이탈리아의 노동비용은 2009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전에 노동 생산성보다 빠르게 증가했습니다. 국가 계정 자료에 따른다면 증가하는 인건비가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기업 이익과 자본이익을 잠식하고 기업의 투자 능력을 감소시켰다고 합니다. 또 다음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이태리의 노동 생산성은 유로 지역 전체 평균에 비해 제조업이나 서비스 산업 부문 모두 훨씬 더 낮았습니다. 특히 이탈리아의 서비스 산업의 노동 생산성은 2000년 이후 계속 감소했습니다. 임금은 비싸고 노동 생산성이 낮으니 국가가 어려울 수밖에 없고 실업률도 높습니다. 다섯째, 남부와 북부의 경제력 차이가 사회적 갈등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산업이 잘 발달한 북부 이태리와 산업시설이 거의 없는 남부 이태리의 심한 수입 불균형도 문제가 있습니다. 남부 이태리는 실업률이 17%를 웃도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탈리아 경제는 수많은 중소기업과 협동조합이 경제를 지탱하는데 북부와 남부의 지역별 빈부격차가 큽니다. 그렇다 보니 서유럽과 가까운 이탈리아의 북부 지역은 독일 수준으로 높지만은 남부 지역은 그리스보다 좋지 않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북부와 남부의 빈부격차가 발생하는 이유는 밀라노, 제노바, 토리노를 중심으로 하는 북부 지역에는 제조업이 밀집되어 있는 반면에 남부는 주로 농업과 관광업이 중심을 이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탈리아 경제는 혈연관계를 통한 중소기업 비중이 높고 상대적으로 낮은 임금을 바탕으로 고속 성장을 했지만은 점차 막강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하는 글로벌 기업들이 중소기업을 압도하면서 규모가 작은 기업 위주의 남부 경제는 더더욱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로 인해 북부와 남부의 경제 격차는 사회적 차별로 구조화되면서 사회적 갈등으로 번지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북부와 남부는 인종과 문화, 역사 면에서도 큰 차이를 보이고 있는 상태에서 소득 차이까지 크게 벌어지다 보니 더욱 사회적 갈등으로 번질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합니다. IMF가 금년 3월 20일 발간한 이태리에 대한 경제전망 자료를 보면은 다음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과거 20년 평균 실업률은 북부 지역은 7% 수준이고 남부 지역은 약 17% 수준으로 남부 지역이 약 10%포인트 더 높습니다. 그리고 청년층의 실업률은 28% 수준으로 상당히 높고 여성 노동력 참여율은 EU에서 가장 낮습니다. 스페인에 비해서도 크게 낮습니다. 좌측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이탈리아의 1인당 소득은 20년 이상 성장이 정체 내지 하락했습니다. 이탈리아의 청소년들은 OECD에서 학업 중도 포기 비율이 가장 높은 국가이자 15세에서 34세 젊은이 중 학교를 다니는 것도 아니고 직장에 다니는 것도 아닌 이른바 니트족의 비율이 그리스보다 더 높습니다. 니트족 비율은 25%에 육박하며 OECD 국가 중에서 1위의 불명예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청년 실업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 밖에 지하경제 비중이 높다는 것도 문제이고 유로존에 가입하여 독자적인 환율 정책을 취할 수 없는 것도 문제입니다. 이탈리아의 지하경제 규모가 2017년에 2110억 유로에 이르는 것으로 추정되었는데 이는 GDP의 12.1%에 달한다고 합니다. 국제통화기금 즉 IMF가 지난 4월 발표한 이탈리아의 2020년 경제성장률 전망치는 마이너스 9.1%로 전망하고 있고 실업률은 2019년 10.0%, 2020년 12.7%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탈리아 경제는 상술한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탈리아의 경제정책과 제도가 변화하는 글로벌 기술 및 무역 환경에 불충분하게 적응했기 때문에 20년 이상 성장률이 정체 내지 악화된 상태입니다. 향후에는 바람직한 경제정책으로 경제 위기를 탈출하여 로마 제국의 옛 영광을 되찾길 기원해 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